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작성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는 유튜브 판도라경리실무 찍고 있고요. 회계점검, 업무점검, 회계대행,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또 공동주택 집합건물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어요. 어저께 어떤 분하고 제가 통화를 좀 하다 보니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경력이 좀 오래되셨어요. 그분은 한 4, 5, 6년 정도 되신 것 같은데 그분이 저희한테 이렇게 좀 수정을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회계 점검을. 그래서 이렇게 경력이 꽤 오래되셨는데 잘 하시지 않나요? 그랬더니 본인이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카페라던가 이런 데 가입해서 그리고 저희 유튜브 보고 하니까 자기가 틀렸다는 걸 알겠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시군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해드리기로 했는데 아시지만 저희 이쪽 일이 관리사무소 쪽에 사수나 동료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꾸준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급명세서가요, 제출 시기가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일용근로소득, 그 다음에 간이지급명세서 사업소득, 그 다음에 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 이렇게 나뉘죠. 그 중에서 일용근로소득은 여태까지 분기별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로 해가지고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변경이 돼서 2021년 6월분까지는 7월 말일까지 제출하고요. 일용근로소득입니다. 2021년 7월분부터는 이제 8월 말일까지 매월 제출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역시 예전에는 반기별로 됐었죠. 1월에서 6월, 그 다음에 7월에서 12월. 그래서 1월부터 6월 분 거는 이번은 7월 말일까지 제출을 하세요. 2021년 7월 말일까지 제출을 하시고요. 7월 지급분부터는 이제 매월 매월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8월 말일까지, 7월분은 8월 말일까지 제출을 하는 겁니다. 그럼 8월분은 9월 말일까지겠죠? 요 두 가지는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와 거주자의 사업소득에 관련된 간이지급명세서 신고는 매월로 변경되었다는 거. 좀 번거롭죠. 저희도 사업소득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매월 신고해야 된다니까 너무 좀 번거롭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종전과 동일하게 1년에 두 번만 제출하는 걸로 됐습니다. 그래서 상반기는 7월 말일까지, 그리고 하반기에 대해서는 12월 것까지 해가지고 22년 1월 말일까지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작성법 중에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 저희 엑스피이알피 사용하시는 분이 저희 많으니까 엑스피이알피 사용법에서 좀 가르쳐 드릴게요. 엑스피이알피 프로그램에 들어가시면 인사급여란에 급여조회, 인사급여에 급여조회 가셔서 명세표 출력을 하세요. 그럼 명세표 출력을 쭉 이렇게 화살 좀 밑으로 내리면 출력물에 간이지급명세서라는 게 있거든요. 간이지급명세서 그러시면 여기서 내용을 지금 연월은 6월까지죠. 2021년 6월. 근데 여러분 6월 거까지 하려고 그러면은 6월 급여를 다 한 다음에 해야 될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6월 급여까지 한 다음에 2021년 6월 급여 계산이 되어 있어야만 이게 지급 연월을 2021년 6월로 했을 때 6개월치가 나오겠죠. 그리고 지급일자는 여러분들이 뭐 6월 25일인 경우도 있고 뭐 7월인 경우도 있고 그러겠죠. 근데 어쨌든 지급일자가 여기는 6월 30일이기 때문에 6월 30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출력을 인쇄, 여기랑 조회 인쇄 있잖아요. 그래서 조회를 누르세요. 아, 참. 요거는 저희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에 저희 스텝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좋은하루님이 작성해 주셔서 제가 별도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요거를 그냥 제가 불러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면 이제 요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간이지급명세서가 출력하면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하면서 이거는 지급자 제출용이겠죠? 이게 볼게요, 좀. 그러면 자, 상호, 성명, 대표자, 사업자 등록번호, 주민번호, 뭐 소재지, 법인번호, 전화번호, 전자우편번호 이런 거 나오죠? 그리고 여기를 볼게요. 반기별 원천징수. 이번 달 거는 근무 시기가 상반기 거죠. 1월부터 6월 거까지. 그리고 근로자 총 인원이 몇 명이냐. 그리고 여기는 과세소득만 입력을 해주시는 겁니다. 과세소득. 자, 19번하고 20번이 뭔가 좀 볼까요? 뭐냐면 급여하고 인정상여. 급여와 인정상여입니다. 그래서 과세를 신고를 해주시는 거예요. 과세소득이 해서 한 명 한 명 금액으로 나옵니다. 제가 이거는 좀 잘 나온 걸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멈췄네요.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한 명 한 명 이름으로 나오고요. 주민등록 성명, 그리고 근무기간, 급여, 인정상여 이렇게 나옵니다. 요 내용을 저희가 그대로 아까 그걸 보고 쓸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다 이렇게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에서 사람 이름까지 나오고 뭐 근무 기간이라던가 급여라던가 이런 게 쫙 나왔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신고를 하러 갈 건데 어디서 신고를 할까요, 여러분? 홈택스에서 신고해줘야 되겠죠? 이게 뭐 만약에 그 아파트 프로그램은 엑스피알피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다른 프로그램들 뭐 이카운트라던가 뭐 다른 프로그램들 쓰시는 분들은 거기서 이렇게 확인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홈택스로 로그인을 할 거예요. 자, 홈택스로 가시면 그 로그인을 딱 하시면은 그 조회 뭐 발급, 민원 증명, 신청 제출, 신고 납부, 상담 제보 이렇게 있죠. 거기서 신청 제출을 클릭을 합니다. 신청 제출을 클릭을 하셔서 그 다음에는 요 그 위로 올라가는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고 밑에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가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근로소득용을 딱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직접 작성 제출 방법하고 변환 제출 방식이 있는데 엑스피알피에서는 변환 제출 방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직접 작성 제출 방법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뭐 더존이라던가 뭐 이카운트라던가 이런 데서는 변환 제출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있으니 그쪽엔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셔서 우리는 직접 작성 제출 방식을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사항 입력하고요. 상세 내역 입력, 오류 검증, 과세 자료 전송 중 접수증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엑스피알피에서 뽑은 리스트 있죠? 그거 보고 하나씩 입력해 볼 거예요. 여기는 중간에 퇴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모두 다 넣을 겁니다. 자, 사업자 주민등록번호가 나오면 확인 누르면요. 여기 법인명이라든가 대표자 성명 이런 거 나오겠죠? 자, 제출 구분은 정기 제출, 그리고 그 다음에 귀속연도는 2021년도, 지급시기는 상반기, 6월까지니까 상반기, 그러면 제출연월은 7월, 올해 지금이니까, 그리고 저장 후에 이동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거 요거를 보고 하란 얘기죠. 여기에 뭐 만약에 우리 김말동 씨가 있고, 김말동 씨 그 뭐 주민번호 있겠죠? 그리고 내 외국인이냐 거주자냐, 그리고 어디 거주하냐, 한국에 거주한다, 코리아, 근무기간은 언제부터 언제다, 급여는 얼마다, 요거를 보시고 그대로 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거를 급여를 여기서 안 하셨으면 여러분이 별도로 작성을 해놔야겠죠. 6개월치를. 네, 대신에 과세 부분입니다. 과세. 자, 뭐 비과세를 신고할 때는 그 저희가 말하는 뭐 식대나 복리후생비 이런 비과세를 신고하는 게 아니라 그 저희가 연말정산 때 신고하는 금액 있잖아요. 그 금액을 넣어준다라고 얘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걸 보고 이제 신고를 할 거예요. 이 엑스피알피 상에 뽑은 리스트상 합계하고 홈택스에 입력된 금액 있죠? 그게 저희가 넣는 금액 있잖아요. 그거를 넣는 게 맞으면 그때는 이게 이제 완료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죠? 여기 금액들 있죠? 요 금액하고 딱 맞게 하면은 이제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죠? 주민등록번호 확인했고 한 분 한 분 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아까 전에 우리 김말동 씨 거 주민등록번호 했고 성명 넣고 그 다음에 내외국인이냐 거주자냐 근무기간이 언제냐, 요 분은 2021년 4월 1일부터 근무하셔서 4월 1일이지 실질적으로 1월 1일부터 근무하신 분은 1월 1일이라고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급여가 이제 255만 원 해서 이거는 여러분 아까 얘기 드렸지만 과세 부분 등록하게 합니다. 여기 급여 등 항목은 인정상여 금액과 비과세 금액을 제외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여기는. 그리고 인정상여 있으면 인정상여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는 이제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럼 등록을 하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 작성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명 한 명 이렇게 그 사람하고 일치하잖아요. 그러면은 과세자료 작성 완료를 클릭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꼭 제출이 되었는지 제출 내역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접수증을 꼭 출력을 해서 보관해 놓으셨다가 혹시라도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이거 접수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되겠죠. 저희가 6개월에 한 번씩 하는 이 근로자 간이 지급 명세서 작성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솔직히 어렵지는 않은데 안 해보시면은 어려우시잖아요. 뭐든지 처음 해보시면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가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드렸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혹시 일용근로자 신고할 거면 일용근로자 지급 명세서가 이제 매달 제출로 7월분부터는 매월 제출로 변경됐고, 그리고 혹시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분들도 매월 이제 매월 매월 제출하셔서 보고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좋은 하루님이 작성해 주신 거대로 따라가시면 만들기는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경된 거 있으니까 그거 잊지 말고 하시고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02-6959-3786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전화번호예요. 제가 거의 외근도 많고 그래갖고 제가 그냥 연계 핸드폰으로 연계해 놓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저희가 많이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그리고 판도라경리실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자료는 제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카페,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